하다앤푸드에서 특대 블랙타이거새우 협찬받았습니다. 사이즈는 팔 미, 십 미, 십일 미, 이십일 미 협찬받았습니다. 최상의 제품만을 싱싱하게 보내주셨네요. 집에서 홈파티나 찜용, 캠핑식 구이용으로 정말 너무 좋아요. 구이용, 찜용으로 널리 사용되는 블랙타이거새우 맛도 정말 일품이라네요. 집에서도 맛있게 구워 먹을 수 있어요. 새우가 싱싱하다는 게 정말 느껴지네요. 선물용으로 너무 좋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아요. 가격도 정말 저렴하고 비린내도 전혀 안 나고 포장도 정말 깔끔하네요. 크기도 크고 정말 먹음직스럽네요. 집에서 가족끼리 먹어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버릴 게 없는 새우 요리 다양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아요. 살도 쫄깃하면서 탱글탱글하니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. 먹을 수 있는 양이 많아 만족감도 정말 너무 크네요. 고급 요리를 집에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입안에서 살살 녹으면서 정말 너무 맛있네요. 버터를 준비해서 새우머리도 버터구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새우머리 구이까지 알차게 한번 즐겨봤어요. 정말 고소하고 정말 너무 맛있네요. 하다앤푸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블랙타이거새우 꼭 추천드립니다.